알라벳 90만원 먹튀 발생. 알라벳에서 먹튀를 당했다는 회원님의 제보를 받고 어떠한 내용으로 먹튀를 당하였는지 물어보았습니다. 회원님의 입장에서는 매일 똑같은 배팅 방식으로 알라벳에서 배팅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낙첨될 때는 해당 배팅 방식이 규정 위반으로 취소 처리를 안 해주다가 당첨되니 규정 위반으로 원금까지 몰수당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알라벳의 뻔뻔한 먹튀 사건을 알아보겠습니다. 먹튀 제보해주신 회원님은 알라벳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똑같은 배팅 방식으로 스포츠 3폴더를 묶어서 배팅을 하였습니다. 이 사진처럼 스포츠 배팅 3폴더를 핸디 승패, 건옥 역배당 조합으로 배팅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알라벳에서는 핸디 승패 건옥 조합 배팅으로 진행할 시 해당 배당률이 정배당률이어야만 배팅이 가능하다라고 홍보를 하였습니다. 회원님의 배팅은 핸디 승패 건옥 역배당 조합으로 자신들이 정해놓은 규정사항을 위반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먹튀 시스템에서 확인을 하였는데 정말로 핸디 승패 건옥 조합 배팅은 정배당만 가능하다라고 규정사항에 적어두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회원님이 확인 못한 잘못도 있지만 알라벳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해결을 하였을까요? 알라벳은 해당 회원님의 배팅 방식을 문제삼아 규정위반 건으로 당첨금 회수 처리하였습니다. 여기까지만 본다면 회원님이 규정위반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해서 벌어진 일로 어떠한 요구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회원님은 의문이 생겼습니다. 바로 회원님 본인은 여지껏 알라벳 사이트에서 같은 방식으로 배팅했다라는 주장입니다. 회원님의 주장이 맞다고 한다면 알라벳에서는 낙첨된 건부터 무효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낙첨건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이 없고 오로지 당첨된 배팅 내역만 문제를 삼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알라벳은 회원님이 당첨돼서 환전받아야 하는 90만원을 먹튀를 한 사건입니다. 회원님이 규정사항을 숙지하지 않고 한 부분은 질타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라벳에서는 추후 사건을 해결하는 모습에서 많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회원님 입장에서는 낙첨된 다른 배팅 내역 역시 무효 처리해주길 원하지만 알라벳에서는 낙첨된 배팅 내역은 환불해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회원님을 차단한 것입니다. 낙첨된 배팅 내역 또한 잘못한 배팅 방식이면 그 부분 역시 해결해야 하지만 알라벳을 그러지 않았습니다. 해당 글을 보고 있는 알라벳 운영진분들은 해당 먹튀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현 시간 부로 알라벳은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